여보, 이번 주부터 야간이지? 진짜 야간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얼굴 보기도 힘들고 당신 야간 들어갈 때마다 걱정돼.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벌써 10년 넘게 이렇게 살았는데 뭐. 그래도 예전에는 한 달에 두 번 2교대로 들어갔었는데 요즘은 3주에 한 번 들어가면 되니까 좀 낫잖아. 안 그래도 낮에 더워서 일하기 힘든데 차라리 밤에 출근하는 게 나은 점도 있어.
그래도 밤새서 일하는 게 쉬운 일도 아니잖아. 새벽엔 회사 식당도 운영 안 한다며. 밤에 일하는 사람 밥이라도 잘 챙겨 먹이지 좀.
도시락 잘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 그리고 나 혼자 일하는 것도 아니잖아. 당신도 같이 고생하는데 왜 나만 일하는 것처럼 말해? 괜찮아. 아직 젊고 지금 열심히 해야지.
난 당신이 하다못해 야간 근무라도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 부장은 달아야 야간 안 들어간다고 했나? 부장 언제 달아?
아직 과장도 못 달았는데 무슨 부장이야. 앞으로 10년은 더 걸릴 거야. 나는 정말 괜찮으니까 밤에 편하게 당신 좋아하는 드라마 보다가 일찍 자. 청소랑 빨래는 내일 아침에 퇴근하면 내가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에이, 내가 어떻게 그래. 반찬 좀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둘게. 퇴근하면 먹고 도시락통에 담아놓은 건 내일 저녁 출근할 때 가져가. 회사에서 사주는 도시락이 아무래도 부실할 거 아니야? 당신 좋아하는 고기 반찬이라도 좀 더 해놔야겠다.
그럼 나야 좋지. 당신은 집에 도착했어? 나도 이제 일하러 가봐야 해. 이따 연락할 테니까 당신도 푹 쉬다가 자기 전에 연락해. 전화는 못 받을 수도 있어.
알겠어. 고생하고 힘들면 일찍 퇴근한다고 해.
내가 애도 아니고 아무튼 이따 연락할게.
저와 남편은 작년 봄에 결혼했어요. 저는 평범한 사무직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남편은 설비 관리하는 일을 하느라 야간 근무를 종종 서야 합니다. 스케줄 따라 돌아가는 근무라서 3주마다 한 번씩 야간에 일을 해야 하는데 그 일주일 동안 남편 얼굴도 거의 못 보고 낮밤이 바뀌니 힘들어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돈을 조금 덜 벌더라도 낮에 일하는 일을 하면서 같이 지내고 싶은데 남편 생각에는 벌이가 너무 차이 나니까 지금 다니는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우리 부부가 서로 사이가 좋고 상대방 일을 존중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별다른 문제는 없었습니다. 근데 저와 남편은 각자 하는 일을 존중하고 있는데 문제는 시어머니예요. 시어머니가 자꾸 자기 아들만 고생하고 저는 속 편하게 놀고 먹는 줄로만 아시더라고요.
너 뭐하니? 이 시간에 벌써 자는 건 아니지?
네, 방금 저녁 먹고 씻었어요. TV 보다가 일찍 자려고요.
아니, 시간이 몇인데 벌써 자? 남편은 밤새 일하고 있는데 너는 혼자서 너무 속 편한 거 아니니?
아니요, 어머님. 지금 벌써 11시가 다 되어 가는데. 그럼 제가 이 시간에 뭘 하겠어요? 저도 낮에 일하고 집에 돌아와서 내일 또 출근 준비를 해야 하잖아요.
너는 에어컨 빵빵 나오는 시원한 곳에서 편하게 앉아서 일하잖아. 내 아들은 현장 다니면서 땀 뻘뻘 흘리고 일하는데 어떻게 너랑 같니?
남편이 저보다 힘들게 일하는 건 알아요. 그치만 그렇다고 제가 출근해서 놀고 먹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제 나름대로 도와주고 있고 저희끼리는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나는 너희 시아버지 늦게 집에 들어오는 날에는 잠도 안 자고 오매불망 기다렸어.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서방이 밤새 나가서 돈 벌어오는데 두 발 뻗고 잘 수 있는 건지 나는 잘 모르겠다.
어머님은 집에서 살림하셨잖아요. 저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해야 한다니까요. 남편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8시 반인데 저는 7시 반이면 준비하고 나가야 돼요. 서로 얼굴도 못 마주쳐요.
그래도 마음이 그렇다는 거지. 너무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서 내가 다 서운하고 그러네. 내 아들 걱정은 나만 하는 거니?
저도 걱정돼요. 아까 집에 와서 내일 아침에 남편 퇴근하면 밥 먹을 수 있게 반찬 준비도 다 해놨어요. 저도 어머님 못지않게 남편이 밤에 일하는 거 싫어요.
그런 애가 지금 TV가 눈에 들어와? 어휴, 내가 다 속상하다 정말. 나는 내 아들 지금도 잠 못 자고 고생할 거 생각하면 애가 타는데.
그렇다고 해서 어머님이 뭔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없잖아요. 남편도 애가 아니고 나이가 37인데. 자기 일은 자기가 책임지고 하는 거죠. 모르겠어요. 저도 걱정되긴 하는데 어머님처럼 그렇진 않나 봐요. 내일 출근해야 해서 일찍 자야겠어요.
완전히 남일처럼 이야기하네. 내 아들 불쌍해서 어째?
어머님은 남편이 야간 근무만 들어갔다 하면 하루가 멀다 하고 제게 전화를 해서 너는 뭐하니? 너희 남편은 힘들게 일하는데 속 편하게 놀고 있냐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남편이 똑같이 저랑 낮에 일을 할 때는 아무런 말씀도 없으세요. 그런데 야간 근무만 들어갔다 하면 저렇게 병이 도지십니다. 처음에는 자식이 힘들게 일하는 걸 보는 부모 마음이 저렇겠구나 싶어서 나름대로 공감도 해보려 했고 어머님을 이해해보려 노력도 했었는데 저런 말을 매번 들으니 너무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더라고요.
어머님이야 평생 집에서 살림만 하고 나가서 일 한번 해본 적 없는 분이신데 저는 남편이랑 똑같이 맞벌이 하면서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마치 집에서 팔자 좋게 노는 사람처럼 이야기하시니까 정말 짜증나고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성훈이 오늘 출근했니? 왜 전화를 안 받아?
네, 출근했어요. 지금 한참 일하고 있겠죠. 원래 현장 있을 때는 핸드폰 사용 못 하잖아요.
아니, 무슨 놈의 회사가 핸드폰도 못 쓰게 해? 우리 아들 27부터 그 회사에 청춘 다 바쳤다. 너도 알지? 내 아들이 얼마나 고생하면서 살았는지.
아, 네, 알죠. 어머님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12시가 넘었으니까 그만하시고 주무세요. 아침에 남편 퇴근하면 어머님한테 전화하라고 문자 남길게요.
너는 벌써 잔다고? 아이고, 남편 밤새 일하고 돈 벌어오는데 잠이 오나 보네? 나는 내 아들 고생하는 거 생각만 하면 잠은커녕 편하게 눕지도 못하겠다.
그럼 어머님은 밤새 그러고 계세요. 저는 이제 자야 돼요. 아침에 6시에 일어나려면 지금 자야 하거든요.
너는 서방 걱정도 안 되냐? 내 전화도 안 받는 걸 보면 너도 연락 안 될 거 아니야? 네 서방이 뭐 하고 있는지 다쳤는지 어쨌는지도 모르는데 잠이 오냐고.
원래 일하는 날에 연락하기 힘들잖아요. 저도 출근하면 핸드폰 잘 못 봐요. 전 그렇게 걱정되시면 어머님이 남편 회사로 찾아가 보세요.
이거 말하는 꼬라지 좀 봐. 너는 어째 애가 그리 목석 같니? 저런 것도 마누라라고 뼈 빠지게 일해서 먹여 살리고 있는 내 아들이 불쌍하다.
그렇게 불쌍하면 어머님이 다시 데려가세요. 진짜 듣자 듣자 하니 열받아서 못 듣고 있겠네요. 일을 남편 혼자 하는 것도 아닌데 진짜 왜 그러세요?
뭐라고? 데려가라고?
네, 데려가서 어머님 평생 품에 끼고 사세요. 그렇게 남주기 아까운데 장가는 왜 보내셨대요? 남편 야간 일하는 게 싫으시면 그냥 일 그만두고 집에서 쉬게 하면서 어머님이 용돈 주면 되잖아요. 남들도 다 그 정도는 고생하고 살아요.
아니, 너 말이면 다 하는 줄 알아? 편하게 사무실에서 놀고 먹는 애가 고생은 무슨 고생을 한다고.
제가 사무실에서 놀고 먹으면 어머님은 평생 집에서 밥이나 축내고 사셨어요? 진짜 어머님 때문에 힘들어요. 남편이랑 잘 지내다가도 어머님이 한번 이러시면 그냥 다 끝내고 싶다니까요?
너는 결혼이 애들 장난이야? 내가 뭐라고 잔소리 좀 했기로써니 끝내내 만에 그런 말이 어떻게 입에서 나와?
제가 못할 것 같으세요? 앞으로 한 번만 더 쓸데없는 말씀하시면 바로 짐 싸서 친정 갈 거예요. 뒷일은 어머님이 다 수습하세요.
아니, 대체 무슨 말을 못하겠네? 내가 뭘 어쨌다고 이러는 건지 원.
남편이랑 헤어질 생각은 추호도 없었지만 어머님 잔소리는 더 듣고 있기 힘들었어요. 다음날 남편에게 어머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힘들다 이야기했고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강하게 경고한 것 같더라고요. 그 뒤로 지금까지 어머님으로부터 연락받은 적은 없습니다. 자기 아들이 하는 일이 아무리 힘들어 보여도 그걸 저한테 이딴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죠. 저라고 집에서 놀고 먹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무튼 저는 마지막 경고를 했고 또 한 번 쓸데없는 소리를 하시면 그때는 어머님 안 보고 살 겁니다. 제가 이런 소리까지 듣고 참으면서 살 이유는 없거든요.
효정아, 너 지금 어디야?
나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지. 왜? 나랑 비슷한 사람이라도 봤어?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야, 내가 사람을 잘못 본 것 같아.
에이, 뭐야, 싱겁게. 난 괜찮으니까 이야기해봐.
그러면 내가 하는 이야기 오해하지 말고 걸러서 들어. 내가 오늘 월차 내고 우리 딸이랑 같이 강화도에 놀러 왔거든? 근데 평일 이 시간에 너 남편이 다른 사람이랑 같이 여기 있는 거야.
내 남편이? 에이, 너가 사람 잘못 봤겠지. 지금 회사에서 한참 일하고 있을 텐데. 무슨 소리야?
아니, 나도 잘못 본 줄 알았지. 그런데 그 두 사람이 차에 타고 가는데 그 차도 네 남편 차가 맞더라고. 가만히 있어봐. 내가 혹시 몰라서 사진 한 장 찍은 거 있는데 전화 끊으면 사진 바로 보내줄게.
어, 그래. 그럼 일단 사진부터 보내봐. 그렇게 확인한 사진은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저희 남편이 맞더라고요. 같이 있는 사람은 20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젊은 여자였고 직장 동료라고 보기에는 팔짱을 끼고 다정하게 걷는 모습에서 보통 사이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걸 그냥 참고 넘어가기에는 제 친구까지 알아버린 이상 절대로 가만둘 수 없었고 집에 돌아온 남편에게 친구가 보내준 사진을 들이밀면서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제대로 해명을 하라고 했죠. 하지만 남편은 해명 대신 침묵을 선택했고 제가 아무리 화를 내고 소리를 질러봤자 아무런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제 앞에서 한마디도 하지 않은 남편은 다음날 출근하고 난 뒤에 카톡으로 제게 이혼하자는 말을 하더라고요.
당신이 본 게 맞아. 우리 진지하게 만나는 사이고 위자료나 재산 분할도 다 해줄 테니까 하루라도 빨리 이혼해줘. 어차피 당신이 알게 된 이상 앞으로 결혼 생활 길게 끄는 건 아무 의미 없잖아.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우리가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할 말이 없다. 진심으로 너한테 미안하게 생각하고 내가 맞춰줄 수 있는 건 최대한 맞춰줄 테니까 이쯤에서 조용히 마무리하자. 여기저기 시끄러워지는 건 원치 않아.
너가 나한테 어떻게 맞춰줄 수 있는데? 나랑 결혼하고 아직 2년도 안 됐어. 너 걔랑 언제부터 만나는 사이였는데?
작년에 우리 회사에 들어온 신입사원이야. 당신이 생각하는 것처럼 오래된 것도 아니고 같이 일하다 보니 호감이 생긴 거지. 아무튼 최대한 빠르게 마무리하자. 장모님 건강도 안 좋으신데 시끄럽게 해봤자 서로 좋을 것 없잖아.
너 진짜 비열한 인간이구나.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결혼한 지 2년밖에 안 된 상황이라 재산 분할은 마땅히 받아 나올 것이 별로 없더라고요. 남편과 그 상간녀에게 위자료 2천만 원씩 받고 부부가 같이 적금을 들고 있던 3천만 원짜리 통장을 받아 나오는 걸로 싱겁게 이혼은 마무리되었어요. 저를 쫓아낸 남편은 얼마 지나지 않아 저랑 같이 살던 신혼집에서 그 여자와 살림을 차리고 같이 산다는 소식까지 들려오더라고요. 당시에는 너무나도 힘들고 대체 내가 뭐가 못나서 남편 뺏기고 살던 신혼집까지 다른 여자에게 내주고 쫓겨났을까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저희 부모님 얼굴 보는 것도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어서 한동안 친정에도 내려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게 벌써 3년도 더 지난 일이고 이제는 전 남편의 존재는 다 잊은 채 저는 저대로 열심히 살고 있어요. 이혼하는 과정에서 너무나 큰 배신감이 들어서 다시는 남자를 만나지 않겠다고 다짐했지만 작년 봄부터 제게 관심을 갖고 먼저 다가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은 진작 알고 있었고 참 좋은 사람이라는 것도 알았지만 제가 이혼녀라는 생각 때문에 모른 척하면서 도망치고 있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우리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퇴근하는 저를 붙들고 같이 커피라도 하면서 이야기를 하자는 남자의 말을 도저히 거절할 수 없었고 카페에 앉자마자 제가 가장 처음 했던 말은 나는 이혼녀니까 나한테 잘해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실망하고 떠날 줄 알았던 남자는 요즘 이혼 한 번 한 것이 무슨 흠이 되냐면서 오히려 괜찮다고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그 뒤로 종종 만나서 밥도 먹고 데이트를 하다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사귀고 있더라고요. 올해부터는 결혼 이야기도 나오기 시작해서 내년 봄에 결혼식을 예정하고 얼마 전 양가 상견례까지 다 마친 상황입니다. 청첩장에 쓸 스튜디오 사진을 찍기 위해서 요즘 남자친구와 함께 이리저리 알아보러 다니고 그 와중에 드레스도 고르게 되었는데 이 모든 과정이 마치 처음 결혼하는 것처럼 설레이고 너무 행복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레스 사진을 찍어서 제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으로 해놨었는데 그걸 보고 제 전 남편이 무려 3년 만에 연락을 해왔습니다.
너 뭐야? 이 드레스 사진은? 재혼하는 거야?
알 거 없잖아. 무슨 염치로 너가 나한테 연락을 하고 그래. 내가 너 차단 안 한 줄 몰랐네. 차단한다. 앞으로 연락하지 마.
아, 잠깐만. 아무리 우리가 이혼한 사이라지만 한때는 그래도 내가 너 남편이었어. 대체 너가 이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재혼을 한다고 그러냐?
3년이면 요즘은 강산도 변해. 내가 재혼을 하던 말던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라고. 갑자기 연락해서 내 속을 뒤집어 놓냐?
아니, 나는 너가 걱정되니까 그렇지. 3년이면 나랑 이혼하고 얼마 만에 새로운 남자가 생긴 거야? 너도 진짜 애지간하다. 뭐가 그렇게 급해? 천천히 이것저것 따져가면서 만났어야지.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해. 너가 왈가왈부할 일 아니니까 나한테 신경 꺼. 너나 그 어린 여자랑 잘 먹고 잘 살 일이지. 나한테 연락은 뭐하러 해. 진짜 차단할 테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마.
아니, 잠깐만. 내 말 좀 끝까지 들어봐. 걔랑은 딱 1년 만나고 헤어졌어. 어려서 말도 안 통하고 도무지 개념이 하나도 없더라고.
개념은 너가 더 없겠지. 그래서 이제 와서 뭘 어쩌려고 훈수질이야?
남자는 남자가 더 잘 보는 법이야. 그 남자 뭐 하는 놈인데? 몇 살이야?
나보다 한 살 어려.
연하야? 진짜 내가 어이가 없다. 너가 돈 좀 있는 줄 알고 접근하는 놈이야. 연하는 무슨. 꿈 깨라 꿈 깨. 내가 충고하는데 너는 나처럼 4살 5살 많은 후근한 남자랑 만나야 해.
나도 연상 만나면 마음고생 안 하고 잘 살 줄 알았지. 근데 아니더라고. 나랑 결혼할 사람 우리 회사 거래처 직원이야.
야, 너네 회사도 코딱지만한데 무슨 거래처 직원이랑 만나냐? 밥 안 굶길 정도로 돈이나 벌어올 수 있대니? 너 그런 놈 만나면 평생 돈 없어서 애도 못 낳는다?
아니, 내가 말을 잘못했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우리 거래처 사장 아들이야.
사장 아들? 그런 사람이 너를 왜?
나야 모르지. 너랑 살 때는 몰랐는데 은근히 나 좋다는 남자들이 많더라? 이혼하고 나니까 나한테 고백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 이래저래 다 거절했는데 이 남자는 좀 다르더라고.
야, 너는 나 같은 사람을 만나야 해. 돈이 전부가 아니야. 어리고 돈 많은 놈은 밖에 나가서 딴짓하고 돌아다니게 마련이거든?
넌 늙고 돈도 없는데 왜 딴짓하고 싸돌아다녔냐? 걱정하지 마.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겠니? 너나 네 앞가림 똑바로 하고 살아. 주제넘게 누가 누구한테 인생 충고를 한다고 그래? 진짜 차단할 테니까 앞으로 연락할 생각도 하지 마.
야, 잠깐만. 나랑 이야기 조금만 더 하자.
그렇게 저는 전 남편의 전화번호를 뒤늦게 차단했어요. 사실 이혼하고 나서 지금까지 연락 한 번 먼저 온 적 없습니다. 연락이 온 적이 없길래 차단된 줄 알았는데 정말 3년 동안 저를 한 번도 찾지 않은 사람이더라고요. 이제 와서 제가 웨딩드레스 입고 결혼하려고 하니까 뭐가 아쉬워서 연락했는지 모르겠어요. 있을 때나 잘하지. 저랑 결혼 생활할 때도 맨날 바쁘다는 핑계로 제대로 된 주말 데이트 한번 해준 적 없으면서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간에 다른 여자들 만나서 바람 피우고 다녔던 것 같아요. 걔가 똥을 끊지 제가 아는 사람만 한 명인 거지. 그 사이사이에 다른 여자들도 만나고 다니지 말란 법이 없겠더라고요.
옛날에는 남편이 키도 크고 잘생겨 보였는데 3년 만에 다시 남편의 사진을 찾아봤더니 눈빛도 음침하고 사람이 왜 이렇게 느끼하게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런 인간을 뭐가 좋다고 결혼까지 해서 같이 살았었는지. 한번 밑바닥 드러낸 사람이 그 성질이 쉽게 변하겠습니까? 당당하게 바람 피우고 이혼하자던 사람인데 아마도 저랑 이혼하고 젊은 여자랑 살림 차렸을 때도 밖에서 다른 여자들을 또 만나고 다녔을 거예요. 이제 나이가 40일 텐데 언제까지 그렇게 한심하게 살 수 있는지 멀리서 지켜보려고요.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고 제가 하늘이 두 쪽 나고 세상이 멸망해서 이 지구에 전 남편과 둘이 남게 된다면 그냥 혀를 콱 깨물어 버릴 겁니다. 신세 한 번 망치면 됐지 두 번 망칠 필요는 없죠. 나이로 보나 외모로 보나 능력으로 보나 지금 제 남자친구가 훨씬 낫습니다. 야, 이 똥차야. 내가 아직도 너가 이혼하자고 하면 쩔쩔매던 그때의 나로 보이니? 너도 이제 젊은 나이가 아닌데 제발 철 좀 들어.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